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 지금 시각은 여섯 시 삼십삼 분입니다. 이제 어제가 춘분이었으니까 어, 지금부터 이제 이곳에서는 바다에서 뜨는 태양은 다음 추분 때까지 볼 수가 없을 겁니다. 지금 저 태양은 어, 동백섬 누리마루 위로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 아침 해가 동백섬 누리마루 위로 찬란히 솟고 있습니다. 아, 이제 우리 어, 총선거가, 국회의원 총선거가 딱 이십 일 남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각 후보자들이 대체로 다 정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은 똑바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아, 어떤 사람을 선택해야 되느냐? 아, 양심 있고 아, 정직한 사람, 그리고 사리사욕이 아니라 국리 민복을 위하는 사람, 그리고 어, 핵으로 위험하는 북한으로부터 우리나라를 지켜줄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는 찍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나라가, 아, 우리 후손이 영원히 발전하면서 이 땅에서 살 수 있을 겁니다. 국가가 망하고 나면 정말 비참한 거 여러분, 어, 간접적으로라도 알잖아요. 우리 일제치하가 그랬고 지금 저, 어, 공산치하들이 대체로, 어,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한민족이 영원히 발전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해 줄 수 있는 용기 있고 양심 있고 그런, 어, 선량을 선택해야 되겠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아, 우리는, 어, 이 아름다운 강산에, 어, 일제로부터 독립돼서 그렇게 못 살던 나라에서 이렇게 세계 십 대 경제강국이 된 이 마당에 이걸 지켜나가야 됩니다. 어쩌든지 지킬 수 있는 사람을 뽑아 주십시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화합하고 기도하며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